울산 북구청입니다. 여기는 내일 모레 어린이날 행사 관계로 지금 분주히 행사 준비를 하고 있네요. 북구문화예술회관입니다. 울산 북구문화예술회관. 야, 오늘 전시회가 있어서 이곳에 5일 동안 전시를 합니다. 오늘 2일 지금 설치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ART GALLARY 대한민국 예술인협회 대예협 회원전입니다. 오늘 2일부터 6일까지죠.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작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지공예네요. 한지공예. 여기는 민화지요. 민화. 민화 작품 쭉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제 작품도 있습니다. 여기는 도자기입니다. 여긴 천아트죠.
이거는 딱 만들어 딱 걸어놓으니까
친구가 그림 했다고.
우주 공간 속에서 레진 아트입니다. 여기도 민화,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민화네요.
축하드리러 일부러 이렇게 왔습니다. 네, 우리 작가분들 고생하셨고 또 우리 구청 문화회관에 이렇게 전시해 주니까 더욱더 영광입니다. 앞으로 좋은 작품도 많이 하시고 또 늘 우리 문화 창달에 앞장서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북구도 경제적으로는 전국에서 최고한 소득이 높은 8만 불 부자 도시인데 문화예술 수준이 많이 좀 떨어집니다. 근데 우리 예술회관도 있고 이랬는데 앞으로 저희들은 이제 문화예술, 문화융성 시대를 좀 만들어라 우리 주민들이 해서 이런 그 모든 문화예술 부분을 조금 투자를 많이 하고 집중적으로 좀 육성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부분에 또 일조를 해주시면 또 고맙겠고, 또 여러분 저도 항상 여러분들 지원하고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조코위원회 이렇게요. 나도 이렇게 하나만 오사카 아마도.
민화 스님들, 오, 여기 민화 작품의 작가님들이십니다. 여기는 염색입니다. 염색, 천연 염색. 여기도 천연 염색. 와, 오늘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화, 스크롤쇼, 서각.
자, 12시부터 해가지고 해놨거든요.
캘리그라피.
시켜놨습니다.
이끼공입니다. 이끼공예. 레진 탁자지요. 목공의 서안이라는 작품입니다. 여기 대애협 회원전 오늘부터 2일부터 6일까지 울산 북구 문화예술회관 사단법인 대한민국 예술인협회입니다. 시간 되시면 5월 6일 화요일까지 연휴가 많으니까 구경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들이 많으니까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놀면마노 작품 전시나 하지. 감사합니다.